한국과 일본 두 신예의 자존심을 건 치열한 한판. 한일 교류전 웰터급 4회전 시합에 나설 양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프라임 복싱 클럽 소속 33세, 신장 173cm, 체중 66.6kg, 2전 1승 1패. 폭발적인 펀치력은 단타로 끝나지 않는다. 각오할 만한 파워와 연타 능력으로 링을 지배하는 파이터. 오늘도 경기력을 폭발시키겠다며 승리를 쟁취하겠다. 휴고 정선우! 이에 맞서는 청코너 일본 그린스타짐 소속 22세, 신장 181cm, 체중 66.3kg, 2전 1승 1패. 큰 키와 긴 리치를 활용하는 거리의 지배자. 정통 오소독스 스타일의 탄탄한 기본기를 앞세운 웰터급 기대주. 기합을 제대로 다지고 한국에서의 첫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소개합니다. 오누마 료야. 이번 경기의 주심은 구상희 심판위원입니다.
ナイスジャブ。打っていくよ、打っていくよ。そう、ナイスジャブ。さあ、自分から自分から。オッケー。いいよいいよ。今の右早くてよかったよ。突っ込まないようにだけ。ジャブをちゃんと使おう。ジャブジャブジャブ。オッケー。ジャブでいいよいいよいいよ。そう、軸をしっかり。オッケー。相手振ってくるからな、このラウンドは。ジャブ、そう、それでいい。ジャブ打ってバック。オッケー、ジャブでいいよ。ジャブ。バック。相手がモーション入ったバック。オッケー。ジャブでいい。ジャブでいい。相手がモーションしたらバック。オッケー。ようや下がった時は小さく。
見とけ。顎引いてな、顎引けよ。はい、ジャブでいいよ。速いジャブ、速いジャブ、オッケー。速いジャブ。ジャブ。
자, 타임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오누마 료야 선수에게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1라운드 1분 35초 만에 후코너 정선우 선수의 TKO 승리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승리한 정선우 선수에게는 노바복싱 홍명수 대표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승리 상장 소속 프라임복싱클럽 성명 정선우. 위 선수는 2025년 6월 7일 서울 스위스 그랜드호텔 컨벤션 홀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WE BOX 제2회 한일 교류전 웰터급 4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일본의 오누마 료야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7일 사단법인 한국복싱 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로피도 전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양 선수에게는 부상으로 산막 와이너리의 최고급 와인 선물 세트도 함께 수여가 되겠습니다. 이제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